지나가요. 조심조심 저 부딪히지 말아주세요 제발.
사람 달리는 거보다 느린데?
<laughs>
좀 밟어.
아니 여기는 그거 서행해야 되잖아 엄마.
삼십, 삼십까지는 해야 돼.
그래도 <laughs> 겁주지 마.
아빠 달리기 하는 거보다 느린데?
나 지금도 무서우니까. 직진할 거면 여기 서 있으면 안 되는 거야?
거긴 좌회전 차선이지.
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?
어, 안 되지.
걸려?
음.
뒤에서 겁나지.
아.
너 욕 뒤질나게 먹어 빵빵거리고.
오도방구 죄송해요. 저 먼저 갈게요. 죄송해요 죄송해요. 밟고 있었어 계속. 전방 차량이 출발했다고 알림도 해주네.
음, 빨리 가라고. 차도 이렇게 답답하니까 빨리 가라고.
<laughs> 아니야.
전방에 차 출발했는데 뭐 하냐고 빨리 가라고.
아 그런 거였어?
어.
아빠는 그런 이런 알림 안 뜨겠다 그러면.
아빠도 가끔 또 뭐 딴짓거리 할 때.
<laughs>
딴짓거리 할 때 차가 가르쳐주니까 출발하는 거야.
아, 아, 스마, 스마트하네.
아니면 계속 딴짓거리 하고 있지. 음, 음, 좀, 좀 빨리 좀 가자. 아우, 신호 또 놓쳤네.
<laughs> 왜 이렇게 옆에서 난리.
아,
아니, 천천히 갈 수 있지. 답답한가 보다.
왜 이러고 있어? 빨리 저 앞에 가서 서.
아, 그,
신호등 안까지 가야지.
어, 딱 가서 서야지. 왜 여기서 이러고 있냐고.
아니, 그 브레이크 밟힐까봐.
여기 와서 부드럽게 쓸 수, 쓰면 되지.
이렇게 되잖아.
그래,
덜컹 되잖아.
괜찮아.
괜찮아.
어, 연습이나 해.
아, 괜찮아?
음.
어, 덜컹덜컹 한다, 이제부터. 내가 일부러 안 해주고, 있- 내가 일부러 매너, <laughs> 내가 일부러 매너로 안 해주고 있었더니.
알았어, 출발, 출발. 알았어, 출발. 어,
그 브레이크 밟아 아주 계속?
어, 아니야.
차 망가지길 원해?
안 막아줘, 차. 더 세게. 신호 떨어지기 전에 빨리 좀 밟아봐.
아빠 여기 삼십 넘으면 카메라 찍혀.
음, 상관없어. 돈 내면 되지. 나이가 어려 돈이 없어. <laughs>
<laughs> 멋있다. 아.
이거부터 다 외워야 되겠다. 계속 하면서.
아니, 아빠 거꾸로 와서 그래.
거꾸로 가든 어디로 가든 길을 알면은 <laughs> 상관이 없는 거지.
거꾸로 오면 헷갈리지, 당연히. 어, 걸렸다.
떨어진 거지?
가자. <laughs> 그거나, 그거나.
어, 걸린 거야. 걸린 거는 빨간 불일 때 걸린 거고.
아, 근데 표현도 내 맘대로 못해?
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은 표현을 해주고 너만 다르게.
초록불 걸렸다.
내리고 싶어.
응? 아, 좀 밑에 가서, 좀
나 내릴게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밑에 가서 유턴해서 올라오자. 쭉 내려가.
아, 무서워. 아.
나 잘하고 있는데 왜 무서워?
쭉 밟아, 세게. 오십 킬로미터니까.
쟤는 키로수를 밟는 걸 연습해야겠네.
저, 저,
쟤는 가는 걸 연습해야겠네.
방지턱만, 방지턱만 조금 앞에 가서 줄여주고.
밟는 걸 뭐, 왜 연습해? 진짜 벌금 안 내고 좋지.
그렇게 연습하다가 늘질 않으니까 그래. 키로수를 맞춰서 연습을 해야 돼.
엄마는 잘 밟았어?
그럼.
뭐, 맞출 필요까지는 없고.
엄마는 잘 밟았어, 아빠?
엄마?
응.
엄마 깡다구 엄청 좋더라고, 경기 보니까. 아빠가 몰래 따라가 봤거든. 깡다구 엄청, 응, 우회전 일단 해봐.
잘 밟아?
잘해.
엄마 은근,
저 커브 주차하고 커브 도로 돼서만 좀 그렇고.
어, 엄마 장난 아니다.
직진은 막 모가지 세우고 막 이렇게 막 으스대면서 가던데. <laughs> 아빠가 멀, 멀리서 봤거든.
아, 극혐인데?
몰래 추월해가지고 옆에 세- 세워놓고 지나가는 거 봤거든.
응.
뭐 턱 딱 들고 막 가던데.
어. 오.
밟아 밟아 제발 밟아.
아, 개웃겨.
일 차선으로 들어가. 확 밟아.
나.
오십까지 확 밟아봐.
아, 왜 그래, 아빠.
오십까지 확 밟아봐. 어, 아직 사십이야 아직. 어, 떼기만 하면 속도 줄잖아. 다시 또 그 왁스 확 밟아. 저 신호 받아야 되니까. 좌회전 깜빡이 켜고.
아, 무서워.
<laughs> 자, 그러다 발 떼고.
지하로 내려가?
음.
나 지하로 못 내려갈 것 같아, 아빠.
내려보자. 발 올려, 브레이크 발 올려놓고 천천히 내려가면 돼. 차 맞은편에 오면.
아, 너무 빨리 내려가, 아빠, 이거.
그러니까 브레이크 발 올려놓고 천천히 내려가면 되지. 왜 아빠한테 얘기해? 왜 아빠가 운전하고 있어?
아, 브레이크 밟았는데 너무 빨리 내려가.
그러니까 차 어느 정도 밟아놔야 얘가 먹으면서 천천히 내려갈 거 아니야.
엄마, 어, 왜 내려?
갈 거야, 집에.
왜 같이 붙으라고 가?
아, 싫어.
왜?
어, 싫어, 무서워.
나도 내릴까, 아빠, 그러면?
응?
그래, 그럼 가서 몰라. 차 혼자 쳐. 빨리 내려.
어, 어, 갈게. 빨리 와. 어땠어?
어, 잘하는데 다음부터 엄마 좀 내려줘.
가자, 빨리 집에. 괜찮았어?
어, 잘했어. 무서워. 뭐 물어보지 마, 리뷰 같은 거.
왜?
무서워, 무서우니까.
뭐가 무서워? 나 엄청 천천히 달렸잖아. 나 근데 발이 쥐날 것 같아, 엄마.
더, 더 무서워. 더 무서워.
더 무섭다고?
네가, 어, 네가 그딴 속도로 와서 뒤에서 빡빡 맞을까 봐.
천천히 가는 게 더 무서워? 그딴 속도로 뒤에 차가 없으니까 천천히 달리지. 차 있었으면 빨리 달리지. 어떻게 저렇게 내려?
어, 저기 여기다
어, 여기 있네, 귀퉁이. 아빠 여기 자리 있었네.
여기 여섯 개 이렇게 보여줄 것 같아.
눈이, 눈이 여섯 개가 아니니까 못 봤겠지.
잖아.
아, 저렇게 붙여?
음,
아빠 너무 붙인 거 아니야?
응? 아, 안 그러면 아빠가 못 내려.
아, 진짜? 여기 넓은데? 여기 가운데?
아, 양쪽 얘들이 양쪽에 하나씩 찍으면 양쪽에 찍잖아.
안 찍는다고 생각하면 되잖아.
찍어.
<laughs> 백 퍼센트 찍어? 왜 아빠?
창문, 창문은 아빠 안 올린 것 같아서. 올렸어.
눈이 여섯 개인데 그걸 몰라? 그래서 어땠냐고 엄마.
잘했어.
아빠는?
됐어.
긴 칭찬을 원한다고.
어?
아직 멀었어, 칭찬받기에는.
긴 칭찬.
아직 멀었어.
그래.
칭찬 매번 해줘?
아빠 없으면 너 지금 여기 주행 이렇게 안 될 거 아니야. 아빠가 옆에 있으니까 되는 거지.
맞아. 어떻게 알았어?
그러니까, 그러니까 아직 멀었다는 거지.
소름 끼친다 아빠.